잡았어요, 사장님? 피라미, 피라미, 아자, 아자, 파이팅!
남한강 저기 충주 원주 문막 쪽 가면은 한 마리도 안 잡힙니다. 막상 피라미도 잡으려고 하면은 안 잡혀요. 맘 먹고 피라미 잡으려고 해봐요. 되나. 피라미도 잡으려고 하면 없습니다.
사장님, 사장님,
왜 불러? 왜 불러?
뭐 좀 잡으셨어요? 잡았어요? <laughs> 커피 팔러 왔어요. 물이 굉장히 깊어 보이네요.
안 들려, 안 들려.
금방 잘 따라오다가 왜 떨어뜨려요?
이 낚시 줄이 짧아가지고 저 낚싯대 저.
사장님, 좀 잡으셨어요?
네. 네.
아, 그럼 저기 있는 저 망에 있는 게 잡은 거예요?
네.
커피 한 잔 팔아주고 가셔야죠. 어딜 또 가셔.
아, 커피 한 잔 줘요.
네.
뭘 팔아줘요.
아, 열어드릴게요.
어디? 주천다방?
아니, 저 영월다방이요.
영월다방에 영월.
네. 그냥 쭉 들이키세요.
아, 끝내줍니다.
맛있죠?
요게 잡아가지고 영월 장에 가서 좀 팔아갖고 내가 잡아갖고 갈게요.
네. 네. <laughs> 알겠어요, 사장님. 화이팅입니다. 잡았어요, 사장님? 어어어.
피라미 화이팅! 피라미, 피라미, 아자, 아자, 화이팅! <laughs> 피라미 나왔다. 네.
줄이 한 30m 밖에 안 감겨가지고 이거 다시 낚싯대, 이 피라미 전용 낚싯대. 이거는 한 100m 감겼으니까. 어우, 이것도 바늘이 너무 큰데?
피라미 화이팅! 피라미, 피라미, 아자, 아자, 화이팅! 피라미 나왔다. 얼마나 더 볼 거야? 얼마나 더 해?
아니, 어?
얼마나 더 해? 얼마나 더 해?
피라미 전용대라서 아주 손맛이 끝내줍니다. 피라미 전용 견지대. 그렇죠. 꽤 힘을 쓰는데, 이 피선생이. 그렇죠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아주 피라미 앙칼진 손맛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그래서 이 돌기들이 아직 산란이 안 끝났나? 피라미 전용대 손맛 끝내줍니다. 이 설장에 여기는 대나무입니다. 대나무. 대나무로 없고 에칼트로 여기 침 받으려고 침 받는 부위에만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하고 다 대나무 깎아가지고 대나무 하나씩 다 동네 본드칠해서 만든 겁니다. 이게 피라미 전용대로. 이건 피라미가 아닌 것 같은데? 까불 줄 알았는데? 어휴, 어휴, 떨어졌습니다. 와, 아까워라. 절반은 떨어지고, 아까 거는 꽤 컸는데, 이쪽으로는 누치들이 별로 없어요. 못 잡아봤어요. 저기 단양 쪽 내려가야지 있고, 이쪽 영월 이쪽은 거의 누치들이 없어요. 오유, 이 뭐, 이 동네에선 이거 괴리라 그래. 괴리, 불거지, 괴리, 사투리. 채비가 가벼운 것 같아서 봉돌 하나 더 추를 달았더니 바로 입질하네. 이 물살이 세니까 채비가 너무 위로 떠가지고 무게 조절을 잘 해야 합니다. 이 견지낚시도. 피라미 뭐 우습게 생각해도 안 나올 땐 안 나옵니다. 아예. 그렇지. 그렇지. 괜히 잘 잡히지도 않는 어려운 낚시들 하지 마시고 피라미 낚시에서 아이들하고 아내한테 인정받으세요. 하루 종일 땡볕에서 뻥치고 그러지 말고 피라미 낚시 해가지고 요런 거 한 마리 잡으면 뭐 리액션 끝내줍니다. 막 소리 지르고 난리 납니다.
여름철엔 시원한 계곡에서 피라미 낚시를 하시기 바랍니다. 차 안에 이쁜 여자 혼자 있어가지고 가야 되는데 이거 자꾸 이렇게 잡히니 이거 갈 수가 있어야지. 응? 이쁜 여자 누가 납치해 가면 어떻게 해. 입질을 안 해야지 가지. 미스김 지금 1시간째 차 안에 혼자 있는데 깻묵도 다 떨어졌고, 들깨를 볶은 들깨 말고 쪄가지고 하는 방앗간들이 있어요. 저기 이 찐깻묵이라 그러는데 볶은 깻묵은 써가지고 고기들 다 도망갑니다. 이거는 쪄가지고 짜는 거기 때문에 아주 친환경적이고 고소하죠. 이렇게. 자, 찐깻묵도 다 버렸습니다. 부대기를 깰 때는 이 새카만 쪽이 여기가 머리예요. 머리. 머리 말고 이 똥구멍 쪽으로 해서 살짝 살짝 이렇게 누르면은 톡 튀어나옵니다. 돌기 두 개가. 거기다가 살짝 이렇게 끼워야 됩니다. 깊게 들어가면은 터져버려요. 안에 내장이. 그래서 끝에만 살짝 이렇게 꼽아 주셔요. 보통 한 2개나 3개 꼽아 주시면 돼요. 자, 마지막 미스김 혼자 기다리고 있어서 가봐야 돼. 뭐 낚시꾼들 다 똑같지만 한 마리만 더 잡고 한 마리만 더 잡고 하다 보면은 세월 다 갑니다. 딱 결단을 할 줄 알아야죠. 한 마리만 더 잡고 한 마리만 더 잡고 했는데 바로 잡히네. 바로. 어쭈 어쭈쭈. 아무리 그래도 갈란다 나는. 이건 뭐 맘먹고 잡으면 한 100마리는 다 잡겠는데.
그러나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. 욕심을 버리고, 여기 이제 피라미 순놈입니다. 순놈. 여기서 돌기들이 그래서 여기 짝짓기 할 때 산란철이 되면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돌기들이 나옵니다. 자, 가자. 가자. 한 시간 낚시했는데 오, 꽤 많이 잡았습니다. 한 20몇 마리? 자라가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죽어 있어. 참. 미스김!
사장님 오셨어요?
미스김!
사장님 오셨어요?
야, 오늘 영월 장이니까 장에 갑시다. <laughs>
네.
갑시다. 장에 가서 짜장면 한 그릇 사줄게.
얼굴이 잡은 얼굴이네요. 아까 말고도 또 잡았네. 오, 오, 오.
자, 커피 한 잔 주쇼.
아, 네.
미스김! 갑시다. 가. 아, 영월 장으로 갑시다. 100km.
중앙고속도로 광주 원주고속도로로 안내하세요.
100km 가자. 그래. 갑시다.
출발.